2025년 대한민국 50대 가구의 평균 순자산은 5억 8천만 원입니다. 하지만 이 숫자를 보고 내 이야기다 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왜 통계가 말하는 평균과 내가 체감하는 현실 사이에는 이토록 큰 차이가 존재하는 걸까요? 이 괴리감의 정체는 바로 평균의 함정입니다. 소수의 막대한 자산을 가진 상위 계층이 전체 평균 수치를 크게 끌어올리는 통계적 왜곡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뜬구름 같은 평균이라는 숫자를 걷어내고 그 뒤에 숨겨진 우리 주변 대다수 50대의 진짜 재무 상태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극소수의 최상위 자산가를 제외한 우리 대다수의 진짜 현실을 알려면 어떤 숫자를 봐야 할까요? 바로 중위값입니다. 대한민국 50대 100명을 자산 순서대로 한 줄로 세웠을 때 정확히 50번째, 즉 가장 중간에 서 있는 사람의 자산, 이것이 바로 중위값입니다. 중위값은 상위 1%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우리 사회의 가장 보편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훨씬 정직한 숫자입니다. 실제 통계 데이터를 보면 충격적입니다. 평균 순자산은 5억 8천만 원이지만 중위 순자산은 3억 1천만 원입니다. 무려 2억 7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격차가 존재합니다. 더 깊이 들여다보면 상위 10%는 최소 10억 원 이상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지만 하위 50%는 3억 1천만 원 이하입니다. 결론적으로 대한민국 50대의 절반은 순자산 3억 1천만 원 이하를 보유하고 있는 것이 우리가 마주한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3억 1천만 원이라는 자산은 과연 어떤 형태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정말 필요할 때 바로 꺼내 쓸 수 있는 돈이 맞을까요?
대한민국 50대의 평균적인 자산 포트폴리오를 보면 부동산 자산이 약 76%, 금융자산은 겨우 24%에 불과합니다. 자산의 무려 4분의 3 이상이 아파트와 같은 부동산에 묶여 있습니다. 이를 은퇴형 하우스푸어라고 부릅니다. 서류상으로는 수억 원의 자산가지만 당장 소득이 끊기는 순간 쓸 현금이 없어 생활고를 겪게 되는 현상입니다. 이는 거대한 금고를 가졌지만 정작 그 금고를 열 열쇠가 없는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은퇴형 하우스푸어가 겪게 될 위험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갑자기 목돈이 필요할 때 집은 즉시 현금화하기 어렵습니다. 둘째, 소득이 없어도 재산세, 건강보험료, 각종 유지보수비는 계속해서 지출됩니다. 셋째, 부동산 시장이 침체기에 접어들 경우 내 노후를 책임질 유일한 자산의 가치가 하락하는 위험에 그대로 노출됩니다. 자산의 대부분이 부동산에 묶여있는 것도 불안한데 만약 이 자산마저 온전한 내 것이 아니라면 어떻게 될까요? 통계에 따르면 은퇴를 앞둔 50대 10가구 중 6가구 이상이 여전히 빚을 갚고 있습니다. 평균 부채 규모는 약 1억 2천만 원입니다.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주택담보대출이고 그 다음은 대학 학자금, 결혼자금 등 자녀 관련 대출입니다. 50대의 빚은 자신의 노후 준비와 자녀 부양이라는 두 가지 책임을 동시에 짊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은퇴 시점에서 부채가 왜 치명적인지 아십니까?
은퇴와 함께 매달 들어오던 월급은 중단되지만 매달 갚아야 하는 대출 원리금 상환은 중단되지 않습니다. 은퇴 후 받게 될 소중한 연금 소득의 상당 부분이 생활비가 아닌 빚 이자를 갚는 데 사라질 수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 연금만으로 빚을 감당하지 못해 유일한 자산인 집을 처분해야 하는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결국 50대의 자산은 유동성이 부족한 부동산에 묶여 있고 그마저도 상당 부분은 빚으로 이루어진 속빈 강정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마지막 희망으로 여기는 연금은 과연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구원투수가 될 수 있을까요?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20년 이상 가입자의 평균 예상 월 수령액은 약 98만 원 수준입니다. 하지만 통계청이 발표한 노인부부 기준 최소 노후 생활비는 월 210만 원, 적정 생활비는 월 290만 원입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최소한의 품위 유지조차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연금으로 받는 금액은 필요한 생활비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더 큰 문제는 퇴직연금입니다. 전체 퇴직연금 적립금의 80% 이상이 연수익률 1에서 2%대에 머무는 원리금 보장형 상품에 그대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이는 연간 3%가 넘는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면 내 퇴직금의 진짜 가치가 매년 줄어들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어렵고 복잡하다는 이유로 방치해둔 결과가 내 노후 자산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었던 연금이라는 두 개의 기둥은 생각보다 훨씬 가늘고 약했습니다. 국민연금은 최소 생활비에 턱없이 부족하고 퇴직연금은 물가 상승률도 못 이긴 채 잠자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냉정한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야말로 변화의 시작입니다. 문제를 정확히 알아야 해결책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부동산 편중 자산을 다각화하고 빚을 줄여나가며 잠자는 퇴직연금을 깨워 제대로 된 노후 준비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평균이라는 착시에 속지 마십시오. 내 진짜 위치를 파악하고 지금부터 준비하십시오. 그것이 우리에게 남은 시간을 위한 가장 현실적인 대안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